자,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10월 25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셀트가 그죠? 주초 시작부터 코스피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 또 셀트리온은 오히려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전반적으로 지금 보니까 이제 바이오주들이 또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셀트도 최근에 뭐 등락을 거듭을 하고 있고 하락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바이오주 전반적으로 지금 좀 취약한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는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어디 개별 부분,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실은 호재성 재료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지난주에도 마찬가지고, 그죠? 지금 뭐 재료가 먹히지 않는 그런 시장이죠. 자, 어쨌든 오늘 뭐 이따가 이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 홈테스트가 어쨌든 또 미국의 긴급 승인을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셀트한테 물론 뭐 휴마시스가 더 큰 돈을 벌겠지만 또 그만큼 셀트의 위상을, 그죠, 알려주는 것이고, 뭐 거기에 대한 또 마진도 충분히 있을 것이고요. 자, 아무튼 그 부분에 이따가 우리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지금 전체 시장을 우선 한번 딱 보면, 시장을 보면, 자, 아무튼 이제 오늘 시장에 지금 보면 제약바이오주, 뭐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지만 또 셀트 제약도, 뭐 삼성바이오도 하락을 하는 모습. 그나마 이제 뭐 다른 제약바이오주들도 오늘 어떻게 보면 뭐 녹십자 같은 경우도 6.6% 또 크게 하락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바이오도 좀 하락했지만 SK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4%. 그래서 오늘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조금 약한 그런 흐름이었어요. 물론 뭐 셀트 그룹주들이 또 하락을 하다 보니까 바이오주들이 좀 하락을, 그 길을 또 펴지도 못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기는 한데요. 그 이제 이쪽에 지금 카카오도 오늘 좀 하락을 하는, 최근에 이제 조금 또 뭐 지난주 후반부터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모습이긴 하죠. 2차전지 쪽은 이제 조금 약간 진정이 되는 모습이에요. 지난주에 2차전지가 좀 크게 하락을 했었죠. 삼성전자가 지금 물론 이제 7만 원을 오늘 지키긴 했지만 여전히 지금 가장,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연기금이 오늘도 결국 이제 마이너스 342억 아닙니까? 항상 연기금은 이제 오전에 주식을 매수를 하다가 오후 들면서 어쨌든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이제 전반적으로 내리는 그런 지수를 내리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근데 이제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보면은 연기금이 계속 뭐 오전에 조금 사는 척 하다가 오후에 계속 팔아버려요. 그리고 셀트도 지금 뭐 계속 팔고 있는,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셀트리온을 어쨌든 연기금은 축을 하고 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게 모르겠습니다. 삼성전자야 어쨌든 뭐 연기금이 파는 이유 중에 하나를 좀 대본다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사실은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게 대주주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는 것이니까, 그죠? 좋을 수 있는 것이니까. 결국은 삼성생명의 삼성전자 지분을 매각을 어쨌든 해야 하니까, 그죠? 그래서 연기금이 계속 파는가 이런 생각도 저는 막 의심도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은 지금 연기금이 어쨌든 지금 올해도 뭐 150만 주, 170만 주 정도 팔았죠, 그죠? 특히 이제 9월달 이후부터 지금 계속적으로 주가를 지금 눌러뜨리고 있는, 또 저번에 26만 원도 결국은 뭐 깨게 했던 게 결국은 연기금 쪽인데, 아무튼 셀트한테는 좋지 않는, 그죠? 주가에는 그런 지금 행태를 보여주고 있어서, 아, 이게 좀 연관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또 막 의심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별의별 생각이 다 들잖아요. 그죠? 이게 과연 뭐 지금 서 회장이 일부러 주가 조작을 하는 건지, 승계 때문에 그러는 건지, 합병 때문에 그러는 건지, 일부러 이렇게 지금 뭐 렉키로나 이런 미국 승인을 신청을 안 하는 건지, 수출을 안 하는 건지, 아무튼 지금 주가가 이제 빠지고 하다 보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쭉 보면 삼성전자와 지금 셀트의 이런 연기금의 연관관계를 조금 이 또 안에 내용을 좀 깊이 들어가 보면 또 그런 저는 의심도 가기도 해요. 그러나 뭐 그 부분을 드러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알려지도 않을 것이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제 삼성전자가 좀 그런 지금 계속적으로 좀 답답한 행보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리고 오늘 자동차 쪽이 이제 그나마 기아차, 뭐 현대차, 현대모비스는 괜찮았고, 그리고 오늘 이제 조선주들, 그동안 조선주가 또 많이 하락을 했죠. 현대미포가 뭐 11% 급등이니까. 그리고 이제 원전 관련주들, 두산중공업을 비롯해서 어쨌든 뭐 오늘 지수 부분에서는 철강도 그렇고 나름대로는 시장은 나쁘진 않았다. 그리고 이제 수급적으로 외국인들은 뭐 매수보다는 매도가 없으니까 그나마 다행이고, 그리고 이제 이 금융투자가 오늘도 현재 지금 3,300억을 매수했는데 셀트리온은 그렇게 뭐 사실은 매수가 강하지는 않아요. 반면에 연기금이 342억 셀트 팔았고, 그죠? 오늘 투신들, 보험, 그러니까 액티브 쪽의 자금들은 최근 들어서 계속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거기에 뭐 셀트도 어쨌든 포함이 되기는 하죠. 최근 들어서 이제 셀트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지난주 후반부터는 그나마 이제 액티브 쪽의 매도가 조금 잦아드는 모습이에요. 그죠? 물론 연기금도 뭐 오늘도 한 9,000주죠. 금요일날도 뭐 한 5,000주니까 약간 잦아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21만 원대 요 중반 초반에서는 주가도 뭐 그렇게 밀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지만, 또 수급적인 부분에서든 거래적인 부분에서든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시장 자체는 그나마 주말에 이제 미국 시장이 나스닥이 또 좀 하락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뭐 0.82% 하락이니까. 거기에 비해서 우리 시장도 오늘 장중에 많이 출렁거렸지만, 그나마 좀 괜찮았다. 자, 지수를 한번 살짝 볼게요. 어쨌든 뭐 지금 지수가 중요하고 또 지수가 그나마 좀 살아있어야지 셀트도, 그죠? 이 21만원대 중반 초반을 깨지 않을 거니까. 자, 오늘 코스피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보면은 오늘 일봉은 딱 좋아요. 이런 봉이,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전에 뭐 BBIC 방송에서 말씀드립니다만 시장 부분에서 아무튼 이제 20일에 저항을 받았고 오늘 20일을 아무튼 복귀를 했거든요. 그죠? 복귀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럴 때 20성 평균선에서는 봉 자체가 좀 크면 더 좋기도 하고 또 거래가 크게 늘면 더 좋기는 한데 어쨌든 뭐 적어나마 아무튼 돌파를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어쨌든 저점을 한 단계 위로 높이는, 그러니까 또 3000포인트라는, 그죠? 이 뭐 큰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는 모르겠으나 여기를 지켰다는 부분에서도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수가 좀 안정이 되는 부분에서 셀트도 지켜낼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이틀 정도 양봉이긴 해요. 비록 오늘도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아무튼 삼성전자도 어쨌든 뭐 이 바닥, 저점 바닥권에서는 조금 위에 있지만 또 요것도 마찬가지로 좀 7만원대를 또 지키느냐, 이것도 좀 상당히 중요할 수 있거든요. 그죠? 7만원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는 삼성전자가 이제 반등이, 그러니까 이게 보면 보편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역배열 대이격이라고 해요. 그죠? 지금 보면 삼성전자가 이제 120일 이평과 또 60일, 뭐 60일과 이렇게 쭉쭉쭉 20일과 또 5일 단기 이평, 그러니까 단기와 중장기 이평이 이렇게 이격이 쫙쫙쫙 벌어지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거든요. 그럼 조만간 삼성전자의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 어쨌든 뭐 기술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아무튼 뭐 7만 4, 5천 원까지만 올려준다면, 그죠? 올려준다면 뭐 이 정도 7만 4, 5천 원까지 정도만 올려준다면 1차적으로 이제 지수는 이 2900대 초반을 바닥으로 확인할 것이고, 그와 더불어서 3000포인트도, 그죠? 좀 이제 지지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어야지 결국은 셀트도 지금 21만원대 여기를, 그죠? 지금 뭐 21만원대 요 초 중반하고 22만원대 초 여기하고 왔다 갔다 지금 주가가 등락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거래는 완전히 죽은 상태니까. 그러니까 요 삼성전자도 그런 좀 의미에서 지켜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셀트리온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단계 주가가 부러지는, 그러니까 이 부러졌던 이 역할 부분에서도 결국은 뭐 연기금 쪽이죠. 10만 주 때리고. 오히려 외국인들은 10월 달 이후에는 셀트리온은 어제도 제가 수급적인 부분을 분석해드렸지만 매수거든요. 그죠? 오늘도 지금 수급적으로 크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뭐 거래동은 줄었고. 그죠? 그래서 이따 수급 볼 때 보겠지만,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2주 정도 어쨌든 이 저번 저점 21만원대 요 1,000원을 저점으로 하면서 지키고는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제도 거래가 20만 주, 30만 주 안 됐고요. 오늘도 지금 뭐 거래가 33만 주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아무튼 주가가 3일 연속 최저 30만 대, 뭐 그 이전에 40만 주대에서 거래를 줄이고 있고, 그러니까 주가가 바닥이라는 부분에서 거래가 준다. 그럼 주가 바닥, 거래 바닥. 기술적 분석으로 할 때는 그런 걸 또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뭐 지금 셀트가 오늘도 이제 이따가 나오고 있던 보도 자료로 나왔지만은 어쨌든 홈테스트가 미국 이제 FDA에 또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뭐 회사가 추진하고 있는 최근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보도자료라든지 또 공시사항을 보면 계속적으로 성장은 해 나가고 있다. 주가는 참 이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못 가니까 이게 이제 요즘은 어쨌든 뭐 지금 화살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 물론 경영진에 대한 잘못도 있을 것이고 주가가 이 지경이 됐으니까, 그죠? 주주들 입장에서는 뭐 열불이 날 법도 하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교묘하게 또 이용을 하고 좋아할 수 있는 주체가 누굴까를 또 생각해 보면, 이게 뭐 참 지나고 나서 우리는 다 알 수 있는 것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래서 이제 계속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의 성장은 뭐 지금 회사가 하고 있는 거는 잘 되고 가고 있잖아. 그죠? 단지 주가 부분에서 어쨌든 지금 뭐 하락을 해서 못 가고 있는데, 근데 이것도 앞으로 삼성전자도 봤지만 삼성전자도 많이 하락을 했어요. 오늘 바이오 주식들도 오늘뿐만 아니라 지금 뭐 바이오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그죠? 지금 저도 이제 최근에 놀란 게 SK바이오사이언스가 불과 두 달 전만 하더라도 이게 33만 원대 막 그랬었거든요. 지금 이제 이거 오늘 보니까 21만 5천 원이에요. 원래 이런 지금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물론 셀트도 많이 빠졌지만 여타 지금 시장 자체 상황이 환경이 좀 그렇다. 그거를 좀 감안을 하면서 우리가, 그죠? 좀 셀트를 바라봐야지, 그죠? 그래서 좀 냉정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말씀드린 것이고. 자, 그래서 오늘 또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보면, 자, 저는 이제 이 보도자료를 꼭, 그죠? 봐요. 보도자료를. 그러니까 이 보도자료 부분들이 결국은 이게 이제 우리가 셀트를 보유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이잖아요. 그죠? 자, 이 디아트러스트는 이제 물론 뭐 이쪽 그 휴미라란다 제가. 그 이쪽에 누구죠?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네요. 휴마시스, 그죠? 그러니까 휴마시스가 이제 생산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죠? 뭐 근데 이제 셀트하고 공동으로 개발을 이제 하지만, 그래서 저번 요게 이제 4월 달에 또 긴급 승인을 받았죠. 그때 이제 전문가용이고, 그죠? 테스트용이고, 이번에는 이제 홈 테스트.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어쨌든 의사들이든 전문가들의 의사가 있어야 되지만, 이번 거는 이제 그냥 본인이 직접, 그죠? 홈 테스트니까 본인이 직접 하는, 그만큼 이제 또 판매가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이제 저번에는 전문가용 항원 신속 진단 키트를 4월 달에 이제 승인을 받았는데, 이번에 받은 거는 이제 홈 테스트, 그죠? 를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처방전이 없이 자가 검사로 15분 내에 감염 여부를 확인을 하고요. 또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with 코로나로 11월부터 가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진단 키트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고, 사실 이게 이제 그 미국에 있는 그러니까 진단 키트 여타 다른 이제 회사들보다도 더 뭡니까? 정확도가 높다. 그죠? 또 더 간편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지금 또 미국 정부에서도 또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도, 그죠? 더 인기를 또 매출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는 또 견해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14세 이상은 가능한데, 그죠? 별도 처방이 없이, 처방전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또 온라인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번에 이 홈테스트 진단 키트가 또 셀트가 저번에 이제 미국 국방부로부터 거의 뭐 7천 한 300, 400억 정도, 그죠? 또 계약을 수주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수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요걸 또 한 번 더 보면, 자, 이게 이제 그 지난 3월 7월에 뭐 미국이 어쨌든 이거 했는데, 지금 이게 이제 그 이쪽 그 민감도 부분에서도 뭐 86%, 67%, 그리고 이제 그 특이도 부분에서는 거의 뭐 99.100% 가깝잖아요. 그죠? 이게 정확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타 지금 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다른 제품들은 그 유증상 유무하고 상관없이 2회에 걸쳐서 테스트를 실시를 해야 하는데, 지금 이제 셀트의 이번에 홈 테스트는 유상증자, 그러니까 유증상자는 한 번만 하면 되는, 그죠? 이게 그러니까 무증상자는 다른 뭡니까? 이런 제품들하고 똑같이 하지만 유증상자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그죠? 테스트만으로도 감염 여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이제 차별을 뒀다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그만큼 또 활용도가 높겠죠. 그죠? 최근에 미국에서도 이쪽에 이제 진단 키트 부분에 뭐 20억 달러를 뭐 예산을 배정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또 이제 어쨌든 뭐 겨울이기도 하고 또 추가로 지금 뭐 유럽도 그렇고 확진자가 크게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그런 부분이고, 저번에 이제 우리가 나왔던 내용처럼 그죠? 미 국방부에서 거의 7,382억 달러, 2억 원의 또 수주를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앞에 이제 그 휴마시스도 1,200억인가요? 또 그렇게 이제 셀트에 그죠? 계약을 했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인데, 저는 여기서 보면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지금 셀트가 사실은 이게 호재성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기업 같으면 이 정도의 내용들이 나오면 뭐 그러니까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오늘 결국은 마이너스로 갔어요. 그죠? 이제 금요일 날 어쨌든 급등을 하고 오늘 또 이런 보도자료가 나왔음에도 장중에 뭐 좀 크게 올라가다가 결국은 밀렸는데, 사실은 뭐 셀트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이제 제가 이거는 보도자료가 10월 달에만 나온 보도자료, 그러니까 10월 달에만 이제 보도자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왔어요. 그러니까 10월 달에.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들? 그만큼 셀트는 회사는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주가를 모르겠어요. 회사가 방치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이제 굳이 우리가 의심을 가는 것은 아무튼 선계 구도일 것이고, 그죠? 또 3사 합병과 관련된 부분에서 아무튼 주가를 낮추면 뭐, 매수 청구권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죠? 하더라도 뭐 그만큼의 또 적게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주가 이런 식으로 3사 합병에 대한 부분을 했을 때 과연 여러분들 같으면, 그죠? 매수 청구권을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셀트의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주주들이, 개인 주주들이, 그죠? 뭐 한 10%나 20%만, 그죠? 매수 청구권을 한다고 하더라도 셀트에서 그렇게 할 자금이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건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저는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좀 이게 좀 복잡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제가 좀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 좀 안정되고 나면요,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 드려봐야 뭐 여러분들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괜히 또 불난 집에다 기름 붓는 꼴밖에 안 될 것 같아서 저도 지금 많이 좀 자제하면서 좀, 그죠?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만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부분들도 제 나름대로 이제 또 체크를 하기는 해요. 그죠? 근데 아직까지 이게 뭐 드러나 있는 증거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그죠? 이게 쉽지 않아요. 과거에 이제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 결국 뭡니까? 물산과 제일모직 합병했을 때, 제일모직을 좋게 만들고 물산을 안 좋게 만드는 과정에서의 결국은 불법이 있어서 결국은 그 당시에 국민연금의, 그죠? 그 담당자인가요? 계속 감옥 갔잖아요. 그죠? 결국은 드러납니다, 이런 게. 그죠? 근데 저는 지금 국민연금의 매도가 과연 뭘, 누구, 그러니까 왜 이럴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하기는 해요. 그죠? 그럼 과연 이게 서 회장과의 그죠? 또 증권사의 이런 뭐 신한이 됐든 또 이런 뭐 JP 모건이 됐든, 그죠? 여타 미래 뭐 키움 이런 자전, 과연 서 회장이 그럴 수 있는 우리 시장에 영향력을 미칠까요, 여러분? 응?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원래 주식시장에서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뭐, 증권사에서도 막 그 주식 눌러주고 하면 뭐 좋으니까 한다는 그런 생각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나 불가가 아니고, 셀트리온은 주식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오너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서 회장이요. 그죠? 뭐 연기금이 됐든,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됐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데 과연 주가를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걸 과연 기관들이 그렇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자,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한 번씩 해보면 될 것 같고, 해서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그죠? 그런 범죄죠. 범죄면 차후로 뒷일을 생각 안 합니까? 삼성이야 백그라운드가 있으니까 그래도 버티지만 셀트는 한 방에 무너뜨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그래서 지금 이제 보니까 제가 오늘 이제 물론 그 이 긴급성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저기 그 휴미라, 그죠? 휴미라 품목 허가 획득했죠. 식약처로부터. 휴미라도 유플라이마, 죄송합니다. 유플라이마, 그죠? 그리고 이제 저번에 보니까 이쪽에 램시마, 아시아 학술대회에서 데이터 공개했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이제 아시아 쪽도 일본도 그렇지만은 지금 동남아 쪽도 싱가포르를 비롯해서 태국을 비롯해서 그쪽도 지금 램시마의 매출이, 그죠? 계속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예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아바스틴, 그죠? 아바스틴 CTP16 유럽 허가 신청 10월 12일 날, 응? 또 렉키로나 이거는 뭡니까? 품목 허가, 이거는 이제 정식 품목 허가 10월 5일 날, 응? 10월 1일 날 미국에다가 신청, 또 그 앞에 국내 신청. 그러니까 지금 이 뭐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의 이렇게 호재, 대형 그것도 호재, 그죠? 이게 이제 결국은 또 아바스틴이 됐든 또 렉키로나가 됐든 또 뭡니까? 램시마가 됐든 유플라이마가 됐든 진단키트가 됐든 이런 게 다 이제 매출과 연관되는 이런 뭡니까? 그죠? 보도자료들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이 같은 게 이제 미 국방부하고, 그죠? 근데 언제죠? 9월 23일 날 7,320원 규모의, 그죠? 공급 계약을 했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런 부분들이 나와도 반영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의심하는 부분들이, 저도 뭐 어느 정도 주가가 좀 이렇게, 저도 열받으니까, 그죠? 열받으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제 셀트의 분류, 주주들의 분류가 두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두 가지, 그죠? 뭐 지금 이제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분들이야 물론 여기 뭐 지금 첩자들도 와서 들을 수 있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공매도들도 와서 들을 수 있을 것이고, 딴지 걸면서 뭐 저도 이해는 하는데 두 가지 분류가 있어요. 그죠? 셀트의 주주인 부분에서, 그죠? 말받 열받아서 하는 분도 계시고, 지금 주가가 뭐 고점에서 물려서 이렇게 하더니까 저도 뭐 보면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너무 뭐라 그럴까요? 너무 이렇게 참 우리가 그 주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언행들을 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 주식시장이 그런 곳인데, 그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 진정들 하시고, 뭐 그러니까 그분들 뭐 제가 뭐 말하고 싶진 않아. 어차피 그분들은 좋아지나 앞으로 셀트가 좋아진다고 해서 뭐 그분들이 방향을 돌릴 것 같습니까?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 회사가 좋은 회사다 생각하고 들어왔던 투자자 입장이라고 한다면 이번 성장통을 좀 잘 좀 여러분들 극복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는 게 저는 뭐 이렇게 팩트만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아무튼 유럽 승인이 나고 그때도 수출이 안 된다면 그런 문제가 있고 뭐 될 수 있는 거죠. 회사가 무능하든지 능력이 있든지 뭐 그런 평가는 당연히 그죠. 주주로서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들의 결론이 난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이 셀트니까 이렇게 하지 다른 어떤 기업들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요 수급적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을. 자, 오늘도 어쨌든 아무튼 이제 지금 이제 10월 7일 날 플러스를 낸 이후에 그때 이제 21만, 그러니까 10월 6일 날 이제 21만 6천 원. 그 이후부터는 주가가 나름 어쨌든 21만 원대를 좀 지키고는 있으니까. 그죠? 또 오늘 이렇게 좀 내렸으면 내일은 좀 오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도 어제 거래가 이제 29만 주였고, 그죠? 지금 34만 주. 그러니까 거래가 완전히 지금 바닥권이긴 해요. 오늘도 좀 약간 이제 오늘은 지수도 지수지만은 이제 바이오주들이 좀 많이 밀렸고, 오늘 아침에 하여튼 셀트는 어쨌든 신한창고 쪽, 또 JP, 그리고 이제 이쪽에 그 하나하고 이베스트, 그러니까 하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생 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업틱룰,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 공매도가 업틱룰에서 만 몇 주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꼭 이제 그쪽 물량이 보면 보편적으로 이제 파생 쪽과 연관이 되는 물량들이에요. 그래서 하나 또 뭐 이베스트, 그죠? 신한이 이제 금은머리 쪽이고, 또 JP도 오늘 마찬가지로 눌렀고, 그죠? 그래서 그런 애들이 오늘 올라가는 부분에서 눌렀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오늘 외국계 창구 쪽은 이제 JP 부분들, 또 그리고 이쪽에 신한 금은머리 물량, 그래서 5만 6천 주, 오늘 공매도가 2만 1천 주니까 어제보다는 뭐 조금 느는 그런 모습이죠. 기관들은 8천 주지만 기관들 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이쪽에 그 금융투자가 사실은 전체 시장에서 3,300억 매수가 좀 컸는데, 금융투자는 좀 오늘 좀 약간 매수가 적었어요. 1800주 매수니까. 반면에 이제 오늘 연기금이 9,000주 매도죠. 그리고 이제 사모펀드가 292주 매도예요. 투신들 4주 매도고, 보험 뭐 800주 매도. 그래서 그나마 오늘 기관 쪽 수급에서는 금요일날 좀 매수가 유입이 되었지만 연기금을 제외해놓고는 매도가 없어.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이쪽 그 외국인들은 아무래도 이제 앞에 말씀드린 좀 JP도 조금 누르기도 했었고, 또 신한창고 검은머리 물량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그래서 수급은 크게 나쁘지 않고, 지금 공매도 누적 잔고도 405만 주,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말씀드린 부분에서는 뭐 3,000주 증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대차 잔고는 지금 이제 오늘도 7만 2천 주가 감소했어요. 지금 1,021만 주예요. 그죠? 이게 한때 1,100 뭐 한 57만 주까지 갔었잖아요. 근데 요건 지금 계속, 그러니까 공매도는 최근에 좀 늘면서 이제 줄고 있고, 또 누적 잔고도 어쨌든 27만 주, 그러니까 427만 주에서 지금 405만 주까지 줄었고, 대차 잔고는 더 크게 줄고 있고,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뭐 크게 그렇게 좀 위협적이지 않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시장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 이제 셀트가 21만 원대 여기 초반을 지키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어쨌든지 간에 좀 안정을 찾는 게 중요한데, 특히 셀트리온은 지금 말 그대로, 그죠? 성장통을 엄청나게 크게 갖고 있다는 거, 그 성장통을 여러분들 다 살아남아야 합니다. 자, 지금은 서로가 좀 주주라면, 그죠? 좀 위로해주고, 그렇게 해서 잘 같이 힘을 모아서, 그죠? 헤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힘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초고속 성장 그래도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